네, 안녕하세요. 고래손입니다. 오늘은 바로 내 서버 아이콘을 멋있게 꾸미기를 할 건데요. 보통 해외 서버 보면은 서버 아이콘이 멋있게 되어 있잖아요. 이거를 저희도 한번 해볼 겁니다. 앞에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현재 서버도 만들고 주소도 했으니까 아이콘도 멋지게 하면 좋잖아요. 하는 방법은 매우 이지합니다. 첫 번째로 본인이 원하시는 포토샵, 일러스트, 그림판 등등으로 만들어 볼 건데요. 저는 포토샵을 사용하기 때문에 포토샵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처음에는 가로 세로 모두 육십사로 설정해 주세요. 이제 여기서 원하시는 디자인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림을 불러오셔도 되고 글씨를 쓰셔도 됩니다. 저 같은 경우는 고래 서버니까 제 고래를 가져와서 적용을 시켜줄게요. 다 하셨으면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눌러주시고 바탕화면에 피엔지 파일로 저장을 해주세요. 이제 바탕화면에 저장했던 파일을 내 서버 폴더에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이름을 바꿔줄 건데요. 이름은 서버 짝대기 아이콘으로 변경해줍니다. 여기까지 하면 끝! 이제 서버를 열고 마인크래프트를 접속해줄게요. 내 서버를 보시면 만들었던 아이콘이 떠있으면 성공! 오늘은 이렇게 해서 서버 아이콘 변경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